나이스! 너를 삭제해주지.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뒤져. 좋아. 다음 페이지 때 죽여. 오케이. 나 지금 손 떨려 지금. 어떻게? 나이스! 55분 안에 깼다. 어우. 와우. 좋아, 좋아, 좋아. Air dash. Nice. 점프. 아, 제발, 제발. 그렇지. 누구인가? 누가 또 수저로 록맨을 하고 있어. 이번엔 암호까지 먹었다고. 우승! 아! 야! 먹었어. 아이, 사실이라니. 태부퀸한테 어? 못하는 말이 없네. Rapid 5. 5발씩 나간다. 촥, 촉, 착, 칙, 착, 촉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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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아, 씨발.